조희대 대법원장이 잠시 뒤 퇴근길에 최근 여권을 중심으로 한 정치권에서 제기된 의혹과 관련해 입장을 밝힙니다. 한덕수 전 총리와의 회동과 관련한 내용일 것으로 보이는데요.
대법원장님, 민주당에선 한덕수 전 총리 등과 만났다는 녹취 증거 있다는데 입장 있으신가요?
정치권에서 사퇴 요구 나오고 있는데 어떤 입장이십니까?
송승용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는 지난 십육 일 밤 법원 내부망인 코트넷의 전국 법원장 회의 이후 민주당에서 대법원장 사퇴를 촉구하는 등 더욱 극한 대립의 양상을 보이고 있다며 대법원장은 이렇게 입법부와 충돌 갈등이 있는 경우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소통과 타협의 해법을 찾는 일을 마다해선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현 상황의 타개를 위해 대법원장께 최소 두 가지 필요 조건을 건의드리려 한다며 먼저 지난 전원합의체 판결과 관련한 유감의 표시라고 말했습니다. 내란 사건 재판장의 윤리감사 결과를 조속히 공개해야 한다며 만약 감사 결과 문제가 있는 걸로 밝혀진다면 즉각 적절한 조처를 하는 게 사법부와 해당 재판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최소한 이 두 가지가 해결되지 않으면 작금의 사법부에 대한 불신은 해소되기 어렵고 사법개혁의 격랑은 거세게 법원에 들이닥칠 것이라고 진단하며 무대응과 방관은 사태를 파국으로 몰고 갈지도 모른다고 촉구했습니다.